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다육이를 부탁해 나와 있는데요. 다육이를 부탁해 또 예쁜 아이들이 가격 착하게 들어와져 있답니다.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고요. 요 화이트그리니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인기가 많은 아이인데 다시 재입고가 되었고요. 기존에 한번 다 빠져서 다시 들어와서 빠졌다가 다시 재입고가 되어진 상태이고요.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고요. 다육이를 부탁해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고요. 오만 원 밑으로는 만 원부터 택배가 가능하다고 하니까는요. 또 혹시라도 사장님한테 물어보시고 만 얼마가 되더라도 어, 택배가 가능한지 여쭤보시고 주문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또 새로 입고된 아이들만 쭉 소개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격에 정말 놀랄 정도로 가격이 착합니다. 가격을 이 에스메랄다 요 묵둥이거든요. 어, 목대 보셔요. 이렇게 묵둥이들이 얼굴 이렇게 큰 아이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가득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가격 만 원에 주십니다. 어우, 정말 착하죠. 가격 만 원입니다. 여기 분지를 하는 모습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게 조금 더 자라면 분지가 될 수도 있는데 또 철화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요 아이들은 이제 분지를 하면서 얼굴을 늘려가는 아이들이라 처음에는 이렇게 철화인가 하면은 또 분지가 되기도 하고요. 요 아이들도 철화가 잘 엮여졌기 때문에 철화일 수도 있는데요. 요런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갈라진 것 같아요. 그래서 분지를 할 것 같고요. 분지가 조금 빠른 아이들은 이렇게 이두가 되어져 있어요. 요 아이들도 분지가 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요 아이는 네 개로 또 분지를 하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분지를 하는 아이들, 어, 진행 중인 아이들, 어우, 정말 가격 착해요. 어, 보면은 다 묵둥이들입니다. 이렇게 에스메랄다 외두로 되어져 있고요. 어, 목대는 다 묵둥이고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얼굴이 이렇게 큰 아이들을 만 원에 주십니다. 요렇게 분지를 해서 이두로 되어져 있어요. 아예 여기에서 오랫동안 분지해서 목대가 이렇게 굵어졌어요. 요 아이도 가격은 만 원 합니다. 만 오천 원 하는데 오늘, 음, 할인을 해서 만 원에 해주십니다. 어, 만 오천 원도 가격이 착한 듯 한데요. 거기에서 또 할인을 해 주셔서 가격 만 원에 정말 착한 가격으로 주십니다.
헤라도 요 이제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어서 그렇던데요. 요 아이들도 조금 큰 화분에 심어 놓으면은 요 풀분 밖으로 나가져 있기 때문에 더 훨씬 커 보일 거거든요. 둘, 넷, 여섯, 육두로 되어져 있습니다. 헤라가 이렇게 육두로 되어져 있고 이 정도 크기가 됐고요. 많이 굳혀졌고요. 목대는 이렇게 목질화가 되어져 있고요. 어, 밑에 붙어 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둘, 넷, 여, 육두로 다 되어져 있네요. 요 아이는 사두로 되어져 있고요. 가격은 만 오천 원 합니다. 사두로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사두, 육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만 오천 원 합니다. 어, 레드벨벳 철화가 이렇게 색감이 많이 예뻐졌죠. 아, 이 아이들 아주, 어, 빨간 풀분에 이 사이즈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 너무 예쁘네요. 어, 살구 미임금은 항상 기본적으로 많이 나오는 아이들이죠. 요 살구 미임금도, 어, 적심으로 되어져 있어요. 요 아이들이 웃자라기 때문에 집에서 키우든 농장에서 키우든 웃자라면은 이렇게 적심을 해서 다시 만들어 놓은 아이들이죠. 살구 미임금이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어요. 삼 두 사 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가격이 정말 착합니다. 구 센티미터 풀분 안에 들어져 있고 많이 묵어져서 그래도 적심이지만 많이 묵어져서 목대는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아주 예쁘죠. 아유, 요 화분 살짝, 음, 농화분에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쁘겠어요. 아유, 다 예뻐요. 삼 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어, 아이보리 색감, 금색하고 핑크색이 들어가 있어서 너무 예쁘죠. 요렇게 너무 예쁩니다. 햇빛보다는 그늘이 더 예쁘네요. 요 아들 가격은 육천 원 합니다. 화이트그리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화이트 그리니는 묵둥이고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가져 있고 많이 묵어져서 얼굴도 이렇게 크거든요. 어우, 분지도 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이렇게 어우 예쁘죠. 많이 묵어졌고 얼굴이 참 예쁘게 생겼어요. 그리고 얼굴이 큼지막해요. 큼지막하면서 너무 예쁘게 생긴 아이들, 어, 다시 재입고가 돼서 다시 또 다 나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입고가 되었어요. 그래서 가격이 정말 착하죠. 가격 만 이천 원에 이런 아이들 만 이천 원에 만나볼 수가 있어요. 뽀얀 백분 많이 굳혀지면서 통통해졌잖아요. 짧아지고 이 아이들 만 이천 원에 이렇게 또 새 입고가 되었어요. 사지 못하셨던 분들은 한 번씩 또 이렇게 착한 아이들 사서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유, 이렇게 별 모양으로 너무 예쁘죠. 뽀얀 백분이 있어서 다 예쁘게 생겼어요. 아, 춥스철화도 이렇게 착한 아이가 들어와져 있어요. 춥스철화가 이렇게 빨갛게 묵어진 아이가 오, 가격 만 오천 원에 들어와져 있어요. 요렇게까지 달달 묵혀진 아이들 흔하게 못 봤잖아요. 춥수철화 많이 굳혀져서 약간은 노랑 연두에 이런 아이들 봤는데, 어, 춥수철화가 이렇게 달달 묵어진 아이가 있어요. 가격도 만 오천 원 합니다. 철화하고 요 생얼도 같이 있네요. 이렇게 두 포트가 있는데 여기 생얼도 있고요. 요 철화가 조금 더 풍성한 느낌이 드네요. 요렇게 어, 부채 모양으로 이렇게 조금 수형이 달라요. 두 포트가 있는데요. 수형이 살짝 다릅니다. 가격은 만 오천 원에 들어져 있고요. 아르제도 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어서 얼굴이 크지요. 아이고, 연지곤지 입술 발, 립스틱 바른 것처럼 색감이 <laughs> 진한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있답니다. 가격은 만 원 합니다. 두수는 요렇게 뭐 칠 두 이상으로 다 되어져 있고요. 얼굴 큰 얼굴이 있으면 아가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조금 큰 얼굴이 다섯 개가 있으면 아가가 있고요. 수형은 이런 식으로 조금씩은 다 다른 모습인데요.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너무 예쁘네요. 가격도 착하게 만 원 합니다. 어, 메비나도 이렇게 풍성한 아이, 요거는 다 한문군생으로 보이시죠? 여기가 있으면 자구가 삥 둘러서 나온 것 같고요. 어, 요즘 메비나가 성장하면서 가운데 너무 예쁘게 다 예쁘게 되어져 있더라고요. 요 아이들도 화분을 조금 크게 쓰면은 크게 해서 일 년 후에는 또 분갈이는 물론 해야 되겠지만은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굳혀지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요 메비나 가격 착합니다. 가격 이렇게 풍성한 아이 팔천 원 합니다. 전체적으로 보이실까요? 이렇게 풍성한 아이 굳혀지면서 얼굴은 조금씩은 작아질 수가 있고요. 두수는 더 생길 수도 있답니다. 비욘세 무지개금을 외두를 참 오랫동안 많이 봤었잖아요. 근데 요 비욘세 무지개금은 정말 착한 가격으로 지금 여기 사만 원인데 삼만 원에 할인을 해주십니다. 삼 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어요. 비욘세 무지개금 어, 완전히 햇빛이 쨍쨍 쬐는 데만 아니면 요 색감하고, 어, 로제트 크기를 유지를 하더라고요. 요 비욘세 무지개 금 같은 경우에는 어, 레인드랍에 이제 금, 금으로 변이가 돼서 요 무지개 비욘세 무지개 금이 되어져 있는데요. 레인드랍도 돌기가 있잖아요. 물들면 빨갛고요. 어, 레인드랍도 그냥 레인드랍이 아니라 원종 레인드랍의 변이, 변이가 된 게 요 비욘세 무지개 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빨갛고 돌기가 올라와져 있어요. 아우, 예쁘게 생겼죠. 사두도 있어요. 오, 요 아이는 이제 반반씩 금하고 생얼처럼 이렇게 되어져 있는 아이들도 있는데, 무지개 요 아이가 한동안 계속 외두로 나왔었죠. 근데 이제 이게 완전히 굳혀져서 요 이제 군생으로도 나오나 봐요. 외두로 계속 나왔었죠. 외두로 나왔을 때 외두만 하더라도 이 아이들이 이만 팔천 원, 이만 오천 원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었는데 요즘은 이렇게 군생으로도 나오는데요. 요 아이는 또 특별한 더 변이가 된 것 같아요. 요 지금 두수가 오두가 되어져 있는데요. 요 아이는 조금 더 특별한 입장의 변이가 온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얼굴이 이렇게 크게 삼두도 있어요. 요 아이는 돌기가 들어가져 있는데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생얼 같아요. 여기 금이 있고요. 요 아이가, 아이는 생얼 같아요. 원종 음, 레인드랍의 금 변이가 된 게 요 비욘세 무지개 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우 너무 예쁘게 삼두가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사두가 있는데 살짝 어, 요 생얼도 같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삼두, 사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오늘 사만 원 하는데 삼만 원으로 세일을 해 주십니다. 여기에서 랜덤으로 발송을 해드려야 되겠죠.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조금씩은 섞여 있어요. 그래서 아마도 이런 생얼이 있는 아이들은 특별히 또 이렇게 지정을 하시면 또 보내드릴 수도 있겠죠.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렸고요. 어, 벨라도나도 요 새로 입고가 되었는데요. 벨라도나 같은 경우에 제가 겨울에 삼두, 삼두나 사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계속적으로 소개를 해드렸는데 요렇게 군생이 많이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 팔천 원에 정말 착한 가격으로 주십니다. 어, 삼두만 해도 요보다 훨씬 더 비싼 가격에 또 판매를 했던 아이들인데요. 오늘은 요렇게 두수가 아주 많은 아이들, 어, 전체적으로 보면 얼굴이 크기 때문에 사두가 되어져 있고요. 오두, 오두, 육두, 요 아이만 삼두로 되어져 있네요. 어, 지금 요 아이들 보니까는 다른 데에도 보면은 요렇게 피멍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더라고요. 벨라도나가 물들면 너무 예쁘거든요. 로제트도 참 예쁘게 생겼어요. 요 아이. 그래서 요 대중적으로 뭐 흔하게 어, 나오지는 않지만 그래도 벨라도나 꾸준하게 나오면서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거든요. 오늘 요 아이들 가격 팔천 원에 십이 센티미터 풀분 안에 들어져 있지만은 두수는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져 있어요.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립니다. 여기에서 랜덤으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살샤 베르테가 정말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들었던 아이들인데요. 요렇게 세 포트가 남아져 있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데요. 오, 요 자구들이 너무 귀엽게 생겼죠. 색감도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어, 요 살사 베르테 이렇게 큰 얼굴에서 이렇게 작은, 어, <laughs> 자구 로제트 보세요. 너무 귀엽게 생겼죠. 예뻐요. 이렇게 큰 얼굴을 가진 아이가 있고요. 요 아이는 자구가 없는 듯 합니다. 요 아이는 자구가 있고요. 이렇게 예쁘게 물든 아이들 가격은 삼만 원 합니다.
요 레드 오렌지 같은 경우에는 요거가 얼굴이 좀 큰 아이들도 있지만 작은 아이들도 있는데 살짝 철화가 풀린 듯한 이런 얼굴이 있어서 훨씬 두수가 많게 보이죠. 어우, 가격 착하게 이만 원에 드렸는데 요거 요 아이들 음, 두 포트가 남아져 있습니다. 이렇게 풍성하죠. 얼굴 풍성하게 피멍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요 아이들 이만 원에 이렇게 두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블루스카이인데요. 가격은 이만 원 합니다. 블루스카이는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두수가 많은 아이들이 블루스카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몸값이 있던 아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두수가 아주 많아요. 어, 이렇게 다 많거든요. 이렇게 네 포트가 남아져 있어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립니다. 여기 보니까 적심군생으로 보이네요. 적심군생 아닌 것도 있고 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어, 두수가 아주 많아요. 요 아이들은 이제 핑크색으로 완벽하게 이제 핑크색으로 예쁘게 올라왔을 때 인기가 참 많다고 합니다. 요 음, 블루스카이들 이런 종류를 좋아하시는 분, 안 좋아하시는 분 조금 이렇게 갈리기도 하는데요. 요 아이들 이렇게 남아져 있어요. 두수가 많은 아이들요. 아르바 소개를 해드렸죠. 아르바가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 어, 지금 한 이십 센티미터 풀분에 있으면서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은 가격이 오만 원 합니다. 자연 군생이죠. 어, 미니마나 아니면 요 베리 종류하고 교배종이기 때문에 요 두수를 자구들을 아주 많이 달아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요렇게 작은 아이들 하나씩도 나오기도 하는데 요렇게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은 살짝 몸값이 거하게 나왔어요. 오만 원에 나와져 있고요. 핑크색으로 물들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두 포트가 있고요. 플래시라이트라고 요 아이들 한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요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데 엄마 몸이 있으면서 요 아이들도 목투리 자구를 하면서 엄마 몸을 밀고 이렇게 키가 올라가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플래시라이트도 몸값이 살짝 있는 아이인데 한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참 고급스럽게, 아, 참 고급스럽게 생겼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쁘게 고급스럽게 생겼어요. 삼만 육천 원 합니다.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도 정말 가격 착하게 주셨어요. 요 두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만 이천 원에 아우, 이렇게 굳혀져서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깔끔하고 너무 예쁘게 생긴 아이 만 이천 원 합니다. 옥연도 한 포트가 있는데 완전 묵둥인데요. 묵둥이 옥연도 색감이 이제 살짝 들어오려고 합니다. 한 몸으로 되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은 적혀 있지 않기 때문에 요 아이도 여쭤보시면 될 것 같아요. 캡처하셔서 옥연도 한번 여쭤보세요. 이거 하나만 심어도 농화분에 심어놔도 참 예쁘겠어요.
요 아이는 얼굴이 누굴까요? 너무 예쁘게 생겼죠? 묵어졌어요. 아이고, 굳혀져서 얼굴이 조그맣게 이렇게 예쁘게 생겼네요. 이름하고 요 아이가 없어서 제가 정확한 <laughs> 거는 모르겠는데 너무 예뻐서 보여드립니다. 요 아우렌시스도 굳혀져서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쁜 아이들도 이렇게 하나씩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지나가면서 요 아이들이 또 눈에 많이 <laughs> 띄더라고요. 요렇게 조인가요? 요 아이도 있고요. 베르세르크 금인데요. 오, 진짜 이렇게 묵둥이로 어쩜 키도 크지 않게 이렇게 예쁘게 키워놨을까요? 여기 목대에서 자구 나왔어요. 어, 이게 한 몸일 것 같아요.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떨어뜨려서 심었을까요? 아, 베르테르 완전히 대품이 되면 엄청 큰데 요 아이는 어쩜 이렇게 야무지게 짤막하게 예쁘게 키웠을까요? 색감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런 아이도 있고요. 아, 피치민트인데요. 피치민트는 어, 작은 포트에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요즘은 이제 또 이렇게 큰 포트에 크게 군생으로도 나오나 봐요. 어, 요 아이가 몸값이 원래 있어요. 어, 몸값 있게 삼만 원에 겨울에 나왔던 아이들인데 이렇게 예쁘게 굳혀지거든요. 어, 저는 처음에 요 아이들 겨울에 소개를 해드릴 때, 음, 형광 핑크까지 나오는 거를 소개를 해드렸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굳혀지면서 로제트가 이렇게 예뻐지네요. 음, 동글동글하게 너무 예쁘죠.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핑크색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진한 핑크색으로 물이 들 것 같은데 요거 로제트 자체가 형성하는 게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요런 요 굳혀진 아이가 하나가 있고요. 요, 요 아이들 새로 입고가 되었는데요. 오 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는데 오늘 할인을 해주십니다. 요 삼만 원 하는 아이들 오늘 이만 원에 할인을 해주십니다. 오, 요 얼굴이 크죠? 이제 굳혀지겠죠? 요 아이들도 자구를 조금 달아주는 것 같아요. 안쪽에서 보면은 자구들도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십 센티미터 풀분에 있는 아이들은 요 아이들 이만 원에 오늘 할인을 해주십니다. 아이고, 핑크색으로 정말 예쁘게 겨울에 물이 들었었거든요. 이렇게 피멍으로 살짝 물이 들기 시작합니다. 완성 아이는 요렇게 예쁘게 물이 들지만 요보다는 이제 더 물을 들면 더 예쁜 색감을 나타냅니다. 어, 레몬 스위티도 이렇게 풍성한 아이 보이시죠? 어, 이십 센티미터 있는 풀분에 이렇게 큰 아이들 이만 원의 가격, 정말 착한 가격으로 할인을 해주셨는데 이렇게 두 포트가 남아져 있거든요. 그래서 얼굴 크고 요거는 이제 두수가 조금 작고요. 요 아이는 서로서로 로제트가 비슷하면서 얼굴이 아주 풍성한 아이가 있어요. 한 포트에 이만 원 하는데 요런 아이들은 이제 주황색, 노란색 끝에 이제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죠. 아유, 너무 예뻐요. 이렇게 군생을 만나보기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요게 작은 아이들만 많이 소개를 시켜드렸기 때문에 요렇게 큰, 큰 군생은 또 처음 봅니다. 아우, 멋있죠?
레몬 트위스트가 이렇게 굳혀지면은 이런 모습을 하거든요. <gasps> 꽃대도 어마어마하게 두껍게 나왔었나 봐요. 어, 요 로제트 형성하는 것 좀 보세요. 그래서 군생으로 이렇게 있으면 얼굴이 이 정도는 아니겠지만 얼굴이 이 정도 되면서 너무 예쁘게 물이 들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이제 묵은둥이는 만 오천 원 하고요. 요렇게 새로 나오면서 완전히 요렇게 군생은 이만 원 가격 착하게 이것도 할인을 해서 이만 원에 해주셨답니다. 아, 블랙 아이즈도 까망이 시리즈의 겨울에 나오면서 요 하나만 해도 몸값이 있었던 아이거든요. 어, 로제트 굳혀지면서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로제트 그러면서 군생으로 이렇게 되는 아이들을 가격을 만 팔천 원에 해주십니다. 가격 엄청 착한 가격으로 해주십니다. 요 보면은 요렇게 사두 오두 요거는 이제 생장점이 살짝 뭐 요 없어져서 <laughs> 자구가 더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오두로 너무 예쁘게 생긴 오두입니다. 조금 더 물이 들어가면은 진한 색감으로 조금 물 들 것 같아요. 아유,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요. 요 아이 좀 보세요. 블랙 아이즈는 요 겨울에 요, 음, 기본 포트에 요렇게 까망이 시리즈로 나왔던 아이인데, 그래도 까망이 시리즈 중에 또 조금 고급스러운 이런 색감과 로제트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군생으로 나오면서 가격 만 팔천 원에, 오, 너무 괜찮지요. 음, 파이어렌시아도 요렇게 파이어렌시아가 완전히 빨간 색감으로 물들어서 보여드렸었는데요. 요 아이가 딱 하나가 남았어요. 요, 음, 파이어렌시아도 할인을 해서 이만 원에 해주셨는데요. 지금 보면은, 어, 둘, 넷, 육 두로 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완전히 불타오르는 아주 빨간 색감으로 물이 들죠. 이만 원에 요 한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아레나스도 이 아이들 더 묵어지면은, 어, 예쁘거든요. 어, 로제트가 이제 층이 더 많아지면서 요 많이 잡혔지요. 어, 요 아이들이 활짝 피면 훨씬 더 예뻐요. 동글동글하게 색감, 어, 로제트 참 예쁜 아이들인데 이것도 할인을 해서 이만 원에 해주시거든요. 둘, 넷, 여섯, 칠 두로 되어져 있고요. 어, 칠 두로 되어져 있는데 너무 예쁘죠. 이렇게 많이 굳혀지고 이렇게 층수가 생기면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너무 예뻐지고 있어요. 피멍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군요. 어, 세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아, 미니 황비양도 이렇게 두수가, 아, 얼굴이 많은 아이들이 팔천 원에 정말 착한 가격으로 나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 판매가 되고 이렇게 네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빨갛게 물들었을 때 이제 눈에 확 띄어서 많이들 좋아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목두리 자구를 두르고 있어요. 목두리 자구 조금 큰 데다 음, 옮겨 심으면 어, 확 <laughs> 퍼질 수 있겠지요. 요 노제트가 이제 자구들이 더 커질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아이들 정말 착한 가격 팔천 원에 주시고요. 니스라는 아이죠. 외두로 되어져 있어요. 어, 요 아이들도 자구가 조금 많이 나와주면 어, 좀 더 좋을 텐데요. 그래서 빨간 색감이 여러 개가 군생으로 되어져 있으면 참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정말 빨갛고 예쁘게 물드는 아이들 정말 가격 착하죠. 만 원에 주십니다. 후레쉬 외두로 되어져 있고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 안에 들어져 있는데요. 굳혀져서 어, 얼굴은 십이 센티미터 안쪽으로 들어와져 있고요. 굳혀져서 요 아이들 보면은 젤리 타입으로 이렇게 다 굳혀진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요 노제트 자체가, 후레쉬는 노제트 자체가 꽃 모양으로 너무 예쁘게 생겼거든요. 잎장도 이렇게 동글동글하죠. 이렇게 동글동글 하면서 잎장도 이런 모습으로 되어져 있어요. 아유, 예쁘죠? 너무 예뻐요. 음, 조금 더 얼굴이 큰 아이가 있고요. 조금 작은 아이가 있어요. 여기 안에서도 좀 굳혀지면은 아무래도 조금 더 작아지겠죠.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굳혀져 있어요. 예쁘죠? 요 아이들 가격 만 원에 착하게 나와져 있고요. 블루 엘프가 이렇게 굳혀진 아이들이 있어요. 삼 두 사 두로 되어져 있고요. 가격은 어, 육천 원 합니다. 요렇게 굳혀진 아이들이 육천 원 하고요. 이렇게 조금 얼굴이 큰 아이들도 있고요. 육천 원 합니다. 러블리 로즈는 이제 개당 이천 원 합니다. 개당으로 구입을 하셔도 상관은 없고요. 음, 합식을 하실 경우에 너무 크게 합식을 하면은 너무 힘들어요. 자, 요 러블리 로즈도 그렇게 많이 합식을 하기는 조금 어렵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몇 개씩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하기, 심어 놓기는 했는데요. 여섯 개, 어, 하나는 이천 원, 여섯 개는 만 원에 나가고요. 요렇게 얼굴이 이쁜 아이들도 있어요. 요렇게 보면은 어떤 아이가 더 나이가 먹은 아이일까요? 요 아이가 나이가 먹은 아이거든요. 요 아이들보다는 요 아이들도 굳혀지고 색감이 물들고 잎장이 이렇게 퍼지면서 참 예쁘잖아요. 요런 모습이고, 요 아이들도 가격은 똑같습니다. 근데 요 아이들이 조금 더 묵어진 아이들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색감, 색감으로 봐서는 이 아이가 물이 조금 덜 들어서 덜 묵어진 것 같아도 요 아이들이 더 묵어진 아이들이라고 하는데요. 가격은 똑같고요. 얼, 정말 이렇게 로제트가 정말 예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러블리 로즈에 항상, 어, 환상이 있어서 항상 구입을 많이 하십니다. 러블리 로즈에 이렇게 러블리 로즈가 이렇게, 어, 여섯 개에 만 원씩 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러블리 로즈까지 새로 입고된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 편에서도 또 새로 입고된 아이들 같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